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칠십육 번째, 문 칠십육. 생명에 이르는 회개란 무엇인가? 답. 생명에 이르는 회개란 하나님의 성령과 말씀에 의해서 죄인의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로서 자기의 죄의 위험성과 더러움과 추악함을 보고 느끼고 통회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깨닫고 자기 죄를 몹시 슬퍼하고 미워하는 나머지 그 모든 죄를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와 범사에 새로 순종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끊임없이 동행하기로 목적하고 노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화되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는 그 과정에서 회개의 씨를 마음에 품게 됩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품는 회개의 씨는 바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회개가 됩니다. 유다도, 예수님을 판 유다도 회개를 했지만 그의 회개는 생명에 이르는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하나님의 성령과 말씀에 의해서 죄인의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구원의 은혜인 것입니다. 구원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이 바로 생명에 이르는 회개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회개라는 말을 할 때 그냥 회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단어를 들으면 즉시 생명에 이르는 회개다. 그리고 그 회개는 하나님의 성령과 말씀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된다 라고 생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하게 되면 자신의 죄의 위험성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더러운지, 얼마나 추악한지를 보고 느끼고 통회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게 통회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긍휼하심을 동시에 보게 됩니다.
자기의 죄를 너무나 슬퍼하고 미워한 나머지 그 모든 죄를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와 범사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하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작은 죄라도 그것을 용납하실 수가 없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작은 죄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그 죄들도 온전히 거룩하신 하나님은 용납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통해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자비를 보이시고 용서하시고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 끝까지 동행하기 원하는 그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개의 열매로 우리의 그러한 동행하고 싶은 마음, 순종하는 마음은 목적이 생기고 노력이 수반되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질문. 방금 제가 답을 눈으로 읽으면서 해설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들은 바대로 잘 정리해서 해설해 보시길 바랍니다.